엄청 쉬운 문상 이벤트를 소개해드립니다. 첫째, 구독을 한다. 둘째, 이메일 주소와 함께 댓글을 단다. 엄청 쉽죠? 매일매일 밤 12시에 당첨자가 공개됩니다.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오랜만에 찾아온 콩콩이의 영상입니다. 최근에 좀 쉬다 와서 아주 풀 충전을 하고 다시 여러분들과 영상을 다시 볼 수 있게 되었어요. <laughs> 자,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어떤 걸 소개해 드릴 거냐면 바로 제 옆에 있는 <laughs> 이 제가 준비한 이 부캐릭 친구와 함께 세상에서 가장 커다랗고 세상에서 가장 긴 그런 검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<laughs> 지금까지 여러분이 보셨던 검과는 차원이 다른 길이의 <laughs> 엄청나게 긴 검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바로 보러 가도록 할까요? 출발 출발! 자, 일단은 제가 여기에 미리 상자에 아이템들을 넣어놨어요. 그래서 필요한 거는 일단 제일 긴 다이아몬드 검을 만들 거니까 다이아몬드와 그리고 그 다이아몬드가 엄청나게 길어진다면 물론 막대기도 길어져야겠죠? 자, 여기 막대기도 <laughs> 엄청나게 준비해놨습니다. 자, 그러면 간단하게 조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이곳에 다이아몬드를 대각선으로 놓습니다. 그러면 긴 다이아 조각이 나오고요. 자, 그러면 요거를 한 3개 정도 <clears throat> 만들어 줍시다. 자, 그러면은 이 긴 다이아 조각도 3개를 이어버린다면 엄청나게 긴 다이아 조각이 나옵니다. 요 다이아몬드 조각만 들어도 엄청나게 긴 거를 확인할 수 있죠. 벌써부터 기대가 되지 않나요, 여러분들? 나만 그런가? 뭐 아무튼 <laughs> 이런 식으로 막대기도 조합을 할 수 있어요. 긴 막대기가 있고요. 또 이거를 3개를 조합해야 되니까 3개를 2개를 만들고 엄청나게 긴 막대기를 만들면 요렇게 <clears throat> 긴 막대기도 나오게 됩니다. 자, 이 긴 막대기와 엄청나게 긴 막대기죠. <laughs> 엄청나게 긴 막대기와 엄청나게 긴 다이아몬드 조각을 조합하게 되면 엄청나게 긴 다이아몬드 검이 나오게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자, 우선은 다이아몬드 조각이 기본적으로 두 개가 필요하잖아요. 일반적으로 검을 만들려면 이 다이아몬드가 두 개 필요하듯이 이 긴 다이아 조각도 두 개가 필요한데요. 그래서 한번 빠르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뾰뾰뿅 세 개 만들어주고 하나 뾰뾰뿅 해서 긴 다이아몬드 조각을 두 개를 만들었죠? 자, 이거를 검 모양으로 만들면 엄청나게 긴 다이아몬드 검이 드디어 만들어졌습니다. 한번 제가 이 검을 들어볼까요? 호잇! <laughs> 보이시나요? 이게 바로 세상에서 제일 긴 엄청나게 긴 다이아몬드 검입니다. 지금 육안으로는 볼 수가 없어요. 너무 커가지고 이게 화면 밖을 나가버려서 지금 도저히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친구를 준비한 이유도 바로 여기에서 드러나는 거죠. 이 친구가 제가 검을 주게 되면은 얘가 검을 대신 들어줘서 제가 구경을 할 수 있게끔 해줄 거예요. 일단은 이 친구한테 주기 전에 제가 복사를 <laughs> 미리 하나 해주겠습니다. 저도 물론 가지고 놀아야 되니까요. 자, 이 친구에게 검을 줘서 한번 이 칼의 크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친구야 받아봐. 이렇게 하면은 짜자잔 하고 들 거예요. <laughs> 보이시나요? 지금 이 멀리에서 봤을 때 이렇게 봐야 한눈에 다 들어올 정도. 이 마크 캐릭터가 보통 막대기 같은 걸 들게 되면 미세하게나마 이 흔들리는 요 모션이 보이죠? 이렇게 막대기가 요렇게 살짝살짝 흔들리는 거. 그건데 지금 보면은 흔들림이 너무나도 큰 나머지 흔들리는 게 직접 눈에 보일 정도로 <laughs> 위아래로 심각하게 많이 흔듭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아무튼 이 검의 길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해봐요, 우리. 자, 우선은 검은 한 여기 이 정도, 그러니까 한 좌표 마이너스 179에 376 정도. 그 다음에 검의 크기는 어느 정도 되는지, 자, 한번 좌표로 한번 해서 계산을 해봅시다.
자, 검이 안 보여. <laughs> 이게 캐릭터를 봐야 검이 보이고 캐릭터를 안 보면 검이 안 보여요. 그래서 엄청나게 멀리 있어도 검의 위치가 노출돼서 상대방한테 위치가 발각되거나 그런 일은 없을 것 같긴 한데, 자, 일단은 이 검이 <laughs> 너무 흔들려가지고 제대로 계산을 할 수가 없네. 아이씨, 잠깐만. 한 여기쯤일라나? 예, 대충 여기쯤이네. 한 여기쯤으로 합시다. 자, 그러면은 아까 그 좌표는 179에 376이었는데, 자, 무려 35, 350. Z좌표로는 26이나 차이가 났고요. Y좌표로는 85에서 자, 여기니까 71, 무려 14 정도. <laughs> 길이로는 한 26 정도, 그리고 높이로는 14. 대각선으로 <laughs> 물론 검이 그려지긴 했지만 대충 약 이 정도의 길이 차이가 납니다. <laughs> 어마어마하죠, 검의 길이. 그리고 이 검으로 만약 사람을 때린다 했을 때 사거리도 늘어나지 않았을까요? 저는 그게 너무 궁금했거든요. 이렇게 긴 검이 있다면, 이렇게 커다랗고 긴 검이 있다면 제가 여기서 한 여기쯤에서 때렸을 때 저 <laughs> 부캐 콩콩에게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을까? 한번 해보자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호잇! 호잇! 호잇? 칼이 맞는 모션이 나와야 되나? 호잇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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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나봐요. <laughs> 이 검의 데미지는 1004거든요. 1004의 <laughs> 검인가? 아니, 진짜로? 호잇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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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 정도는 원래 맞는 사거리잖아. 뭐지? 이 정도는 보통의 검과 다를 게 없는데? 이상하다, 이상하다. 그냥 멀리서, 오, 약간 길어진 것 같기도 해요? 아닌가? 약간 길어지긴 했네. 어? 약간 길어졌어. 아닌가? 원래 검의 사거리가 이 정도였나? 근데 이 검의 크기만큼 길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상 좀 우리의 기대에는 못 미치지 않나. <laughs> 약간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분명히 이 검이 길어진다면 사거리도 같이 길어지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그냥 그랬어요.
아무튼 그렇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칼을 칼받침대에 꽂는다면? 이 칼을 칼받침대에 꽂으면 저기 저기 멀리까지 가지 않을까? 궁금하지? 궁금하지? 궁금해 죽겠지요 지금. 그럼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호잇! 어잉? 에게게. 겨우 이거밖에 안 되는데요? 약 블럭 한 칸 정도의 크기인데? 아니 뭐, 아 그래, 이렇게 뭐 정상적으로 저렇게 길게 안 나올 건 알고 있었는데 그래도 한 3칸, 4칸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딱 블럭 한 칸 정도의 크기라면은 좀 <laughs> 그냥 그렇게 막 큰 것 같진 않은데 말이죠. 그죠? 아니 뭐 <laughs> 이게 칼받침대가 1.70 버전에는 없거든요. 그래서 모드에서 꺼내와서 그런 걸 수도 있고, 아니면 이 마인크래프트 아이템 창에서 있었을 때 요 텍스처에 따라서 그 칼받침대가 고정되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작게 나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여러분은 이 커다란 검 여러가지 여러분들의 흥미를 돋구는지 잘 모르겠지만 <laughs> 저는 이렇게 큰 검이 있으면 참 좋을 것 같긴 해요. 왜냐하면 데미지도 세고 무엇보다 원래 칼은 길면 길수록 뭔가 멋있고 그렇거든요. 그죠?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요 엄청나게 긴 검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도 재밌게 보셨나요? 이 부캐와 함께 <laughs> 여러분들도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. 저희는 다음 영상, 다음 컨텐츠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다음에 봬요. 안녕.